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중공업 봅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어, 지난주에는 좀 빠졌습니다. 어, 주간 하락률이 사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자, 왜 하락이 나왔는지 그 내용부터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하락이 나온 이유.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 작년에 발생했었던 고가를 사월 달에 뚫어 넘었습니다. 그러면 넘기기 위한 조건이 어디서 발생을 했는지가 중요하겠죠. 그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다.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은 어디부터 발생하나요? 최악의 상황부터 발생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최악의 상황, 지금이 바닥이다. 이래서 잡는 게 아니에요. 이래서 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그때 매매하는 것이 옳다. 그러면 매도하는 구간이 있겠죠. 그건 언제예요? 떨어지는 부분을 확인하고 나서 매도하는 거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최저가를 잡을 수 없고요. 최고가를 잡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시세가 시작하는 구간이 있겠죠. 그 시작하는 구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신고가를 돌파하는 그 구간부터 새로운 구간이 열립니다. 만약에요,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그 어떤 종목군들도 고가 돌파를 하지 못한다면 시세는 없습니다. 그쵸? 절대 시세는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올라가는 종목들이 당연히 시세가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 정도에서 끊기고, 그쵸? 뭐 추가적으로 시세가 이 구간에서 나오지 않았다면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이쪽 구간에서도 고가 매물을 먹기 위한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돈이 들어온다는 건 뭐예요? 무언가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건 다음 문제라는 거예요. 이걸 먼저 이해하려고 하니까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겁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선업황이 좋아진다거나 지금 미국에서, 그쵸? 중국을 압박을 하면서 그 조선업황까지도 한국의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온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건 맞아요. 그런데 조선주를 이렇게 이런 뭐 앞으로 좋아질 부분이 뭐 여기서 있고 저기서 있습니다. 실적 개선되고 있잖아요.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하면 누가 이렇게 급락하는 구간에서 물리겠습니까? 이때는 오히려 실적이 좋았다니까요. 그런데 주식시장은요, 이런 부분을 먼저 반영해서 장기간에 걸쳐서 고가가 낮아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왔다. 근데 지금은 뭐가 만들어지고 있습니까? 장기간에 걸쳐서 저가가 높아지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오고 드디어, 그쵸? 하락 구간에서 한 십 년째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부분의 고가를 돌파하는 첫 번째 단계에 들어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실제 이십삼 년도에 첫 번째 그런 구간을 만들어냈는데 어, 그 이후에 시장이 꺾이면서 조정 구간을 상당 부분 만들어냈고 그런 부분에 대한 가격대를 탈환했다는 것만으로도 추가 시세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것에 대한 증거, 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왔는데 그 증거가 뭐겠습니까? 실적이죠. 실적에 대한 개선세도 분기당 칠백구십억, 그쵸? 한 칠백억대까지 올라왔다는 점, 이런 부분을 감안하면 turnaround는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앞으로 좋아질 부분, 경쟁사를 쳐내는 것에 대한 부분도 미국 측에서 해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내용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흑자 전환이 됐는데 규모가 크지 않은 점도 호재입니다. 최소한의 상황, 지금은 적자를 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비용 커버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조선주들은 장기간에 걸친 이 장기 적자 구간을 거쳐왔고, 이 부분은요, 장기 침체를 겪어왔었던 원인이었었던 비용조차 커버되지 못했었던 부분을 지금은 완벽하게 개선이 되었다는 그런 내용으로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볼륨이 늘어나는 부분이 어, 천천히 천천히 나오면 천천히 나올수록 좋을 수밖에 없다는 점이라는 거고, 그런 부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오히려 작년에 이십삼 년도에 뭐 플랜트 수주도 들어오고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됐었는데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시세가 위쪽으로 팡 터졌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문제가 됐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실적이 그쵸, 따라가는 속도가 주가를 따라가는 속도보다 느릴 수밖에 없지만 그런 부분이 주가가 너무 빨리 반영을 하게 됐을 때는 당연히 부작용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런 부작용을 잡아가면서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아직까지 시세가 폭발하는, 그쵸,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폭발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 대한 상승폭이 지금 저가 대비해서 보면 칠천 원부터 만 원까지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고가까지 보더라도 지금부터 만 원을 기준해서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시세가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나서 조정받고 다시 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최종 시세는 언제가 나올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실적이 폭발하기 전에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추세가 유지되는 기간이 굉장히 긴 사이클이 지금 다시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 타점을 잡지 않으면 주식시장에서 돈 벌 구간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폭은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자, 실제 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일까지 제 계좌 수익률이고요. 이건 종목 수익이 아니라 계좌 수익입니다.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조회를 계속 눌러도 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점, 조작이 안 됩니다. 이렇게 계좌를 인증하는 방법은 저 말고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어떤 종목을 매매했길래 이 정도의 수익이 나왔는지 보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자람테크놀로지. 삼성중공업을 이야기를 드릴 때도 제가 뭐라 그랬나요? 다 확인하고 매수하라 그랬죠. 자람테크놀로지 어때요? 확인하고 매수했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했고 정확하게 삼 일 동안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다는 점, 그리고 뭐 디아이나 그런 종목군들 이렇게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그쵸? 제가 여기 강프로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면 지금 일주일 기준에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데 선익 시스템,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사십구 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와이씨나 에이치엘비 제약까지, 그쵸? 종목을 다변화시키는 작업을 함께 진행했을 때 선익 시스템까지만 한번 보면, 자, 내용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선익 시스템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다는 점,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할 수 있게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타점을 잡는 법, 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원리에 대한 부분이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아까 전에 타점 다 보셨죠? 이렇게 타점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어야지만 가격에 대한 이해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개 중에 뭐가 먼저라고 할 수 없지만 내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구간 동안 보유할 수 있는 매매 전략이 있어야 돼요. 이때 수익 전환을 시키지 못하면 매매는 실패됐다고 보시면 되고, 물론 오차는 있겠지만 그 오차가 시장에 의한 거라면 시장을 포함해서의 매매 전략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그쵸? 삼성중공업의 변동성도 함께 커지고 있고 아무래도 고가 구간을 돌파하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높아지는 변동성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의 실시간 타점까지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중공업, 자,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모든 주식시장에서 시세가 나오는 구간은요, 철저하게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가격적인 부분이 먼저 뜨기 때문이다. 시세가 나오려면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가 더 좋아져야 된다. 근데 삼성중공업의 실제 지금 상황은요, 더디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더디게 회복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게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주가 상승폭도 빨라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겠지만 혹시라도 갑자기 뜬금없는 실적이 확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여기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완만하게 올라가는 게 실적 기준입니다. 완만하게 올라가는 게 시세 측면에서도 좋다는 거고, 최대한 늦게 좋아지는 게 좋다. 하지만 나빠지면 안 돼요. 최대한 늦게 좋아지는 게 좋고, 그 늦게 좋아지는 부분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가격을 잡아야 되고, 그리고 가격을 잡는 과정에서, 그쵸, 타점을 잡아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매매를 이어갈 수 있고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그쵸, 최종적인 성과까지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